팬클럽의 포상, 유튜브의 세금, 정부의 방향 만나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더퍼블릭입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. 최근 더불어민주당이 대선 승리에 기여한 이재명 대통령의 인터넷 팬클럽 이재명 갤러리를 포함하여 총 8,142명에게 당대표 명의의 1급 특별 포상을 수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조선일보에 따르면 이재명 갤러리는 DC인사이드에서 운영되는 온라인 커뮤니티로 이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만든 곳입니다. 이번 포상은 표창장과 함께 공천 가산점 등 정치적 혜택을 포함하고 있으며 민주당이 특정 온라인 커뮤니티에 포상을 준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. 이와 더불어 정부는 기존 신문이나 방송과 같은 매체에 집행되던 광고 예산을 유튜브 등 뉴미디어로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정부 광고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광고 매체의 재구성이 필요하다고 지시했습니다. 현재 정부 광고 예산은 연간 1조 3,370억 원에 달하며 유튜브 등 인기 인터넷 미디어가 새로운 광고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런 가운데 대통령실은 최근 김어준의 뉴스공장과 매불쇼 같은 유튜브 기반 매체들을 대통령실 출입 기자단에 포함시키는 등 1인 미디어의 활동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실은 이러한 광고 정책 전환이 기존 미디어에서 나타난 편향성을 바로잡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대통령 본인 역시 과거부터 기존 언론의 부정확한 보도로 인해 왜곡된 이미지가 형성되었다고 주장하며 1인 미디어를 지지층에 적극적으로 독려한 바 있습니다.